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는지요? 우리 학생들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어요. 여러분, 이 그림은 천팔백구십구 년 미국의 시사 잡지에 올라온 작품인데요. 백인 우월주의자 키플링의 시 백인의 짐에 감명을 받아 화가 빅터 길럼이 그렸다고 합니다. 인종차별주의자인 키플링은 놀랍게도 정글북을 집필하여 천구백칠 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길럼의 그림에 따르면 영국인과 미국인이 식민지인들을 등에 업고 온갖 야만을 딛고 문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백인은 미개한 원주민을 교화시킬 책무를 가지고 있으며 이것이 제국주의라는 것입니다. 이 왜곡된 시각으로 제국주의를 상징화하고 있는 시와 그림은 천팔백구십팔 년 미국이 스페인을 몰아내고 필리핀, 괌, 푸에르토리코, 쿠바를 식민지로 지배하게 되면서 제국주의를 본격화하자 이를 찬양하고 정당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이비 이론으로 제국주의를 정당화했는데요. 대다수 대중들과 정치인들은 그 이익으로 인한 단꿈에 현혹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제국주의가 무엇이고 제국주의를 정당화한 이론들은 어떤 것들이 있으며 가장 착취가 심했던 아프리카 영토를 분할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사건들을 천천히 공부해 봅시다. 제국주의란 강대국들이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경제력과 군사력을 앞세워 약소국의 영토를 침략해 식민지로 만든 정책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힘의 시대, 약육강식의 시대를 말합니다. 이 제국주의 광기가 전 세계를 뒤덮기 시작한 것은 십구 세기 후반부터였습니다. 제국주의 탄생은 산업혁명 때문입니다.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이 전 유럽에 퍼지면서 자본주의가 고도로 발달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거대 독점 자본가들이 형성되기 시작했고 과열된 자본주의는 필연적으로 과잉 생산으로 인한 국내의 경기 하강과 불황을 불러오게 됩니다.
불안한 이들이 찾은 답은 식민지였습니다. 그리하여 유럽 열강들은 첫째, 값싼 원료를 구하고, 두 번째, 만든 물건들을 판매할 상품 시장을 확보하고, 셋째, 국내의 남아도는 잉여 자본을 투자할 곳을 찾기 위하여 경쟁적으로 해외 식민지를 개척하는 제국주의 패권 시대로 돌입하게 된 것입니다. 제국주의는 사회 진화론 사상을 바탕으로 식민지를 문명화한다는 명분을 내세우며 전개됩니다. 스펜서의 사회 진화론은 다윈의 진화론을 사회에 적용하여 사회 발전도 적자 생존의 법칙에 따라 강하고 우월한 나라나 민족이 가난하고 열등한 나라나 민족을 지배하는 것은 당연한 사회 발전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제국주의자들은 전 세계를 문명과 미개로 구분하고 문명 국가인 백인종은 우월하고 황인종이나 흑인종은 미개하다는 인종적 우월주의 편견으로 거리낌 없이 약탈과 학살을 저지를 수 있는 근거로 삼았습니다. 제국주의는 십구 세기 유럽에 확산되었던 민족주의와도 얽히면서 더욱 치열해졌는데요. 이탈리아, 독일의 통일로 고조된 민족주의는 이후 배타적이며 침략적인 성격의 민족주의로 변질되게 됩니다. 국민들도 식민지 획득이 실업과 불안 같은 국내 문제를 해결하고 국가의 위신을 높여주는 민족의 영광으로 여겨 침략 정책을 지지하게 됩니다. 제국주의의 최고 선봉자는 산업혁명을 일으킨 영국이었습니다. 영국은 일찍부터 해외로 진출하여 세계 패권을 장악했습니다. 식민지 미국을 잃자 반대로 더 넓은 식민지를 확보하려고 했는데요. 아프리카, 인도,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말레이시아, 중국까지 눈독을 들이면서 세계의 사분의 일이 영국의 식민지가 됩니다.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불리웠던 이유인데요. 이 시기에 수많은 나라의 문화재를 약탈해가 현재 대형 박물관에는 소장 품목이 약 천삼백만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영국의 뒤를 이은 나라는 프랑스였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통일을 이룬 독일, 이탈리아가 뛰어들었고 미국, 러시아, 일본도 제국주의에 합류합니다. 이 후발주자들은 이미 영국과 프랑스가 차지하고 남은 식민지를 나누어 가져야 했기 때문에 불만이 많았고 결국 무력으로 빼앗아 올 수밖에 없어 식민지 획득 경쟁은 필연적으로 군비 경쟁으로 전개되었고 이런 열강들의 탐욕과 과잉 경쟁은 세계 곳곳에서 충돌로 이어지게 되었고 이런 열강의 식민 과열이 폭발한 것이 제일 차 세계대전인 것입니다. 아프리카 분할이란 십구 세기 후반 유럽 열강들이 아프리카를 쪼개어 나누어 가진 것을 말합니다. 오늘날 아프리카 지도가 케이크 자르듯 된 이유는 제국주의 열강들이 원주민의 특성을 무시한 채 자국의 이해관계에 따라 임의로 선을 그어 나누어 가진 데서 비롯되었기 때문이랍니다. 아직까지도 아프리카는 제국주의가 심어놓았거나 방치된 식민지 시절에 할퀴고 간 수많은 상처로 회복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국주의자들이 매년 많은 노예를 끌고 가 아프리카 인구가 크게 감소되어 남자의 부족으로 성비 불균형이 되어 인력의 손실은 아프리카를 더욱 황폐하게 만들었습니다. 십오 세기 신항로 개척 이후 유럽 열강은 군사력이 전무한 아프리카 해안 지역에 진출하여 노예 무역으로 많은 이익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돈의 광적인 그들도 정보 부족과 풍토병, 특히 모기로 전염되는 전염병인 말라리아 때문에 아프리카 내륙까지는 진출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천팔백이십 년 프랑스에 의해 키니네가 말라리아 치료제로 개발되자 리빙스턴, 스탠리 등의 탐험가와 선교사가 내륙 탐험을 하게 되면서 아프리카에 막대한 지하자원과 시장 잠재력이 있다는 것이 알려지게 됩니다. 게다가 천팔백육십구 년 수에즈 운하의 개통과 함께 이집트의 중요성이 대두되면서 열강들은 앞다투어 아프리카로 진출하게 되었고 천팔백칠십 년대에는 아프리카 지도가 완성되기에 이릅니다.
아프리카를 가장 탐욕스럽게 정복한 나라는 영국이었는데요. 영국은 남쪽의 케이프타운을 식민지 거점으로 삼고 북쪽의 카이로와 남북으로 잇는 아프리카 종단 정책을 추진하기에 이릅니다. 이 그림은 세실로즈 풍자화인데요. 케이프타운 총독이었던 세실로즈가 카이로와 케이프타운을 잇는 전선을 들고 있습니다. 제국주의의 대표적인 그림이랍니다. 프랑스 역시 아프리카 서쪽 절반을 차지하는데 만족하지 않고 알제리와 마다가스카르 섬을 연결하여 동쪽을 향해 대륙으로 가로지르는 횡단 정책을 추진합니다. 결국 아프리카를 종단하는 영국군과 횡단하는 프랑스군이 천팔백구십팔 년 수단의 파쇼다에서 충돌하게 되는데 이를 파쇼다 사건이라 합니다. 파쇼다에 먼저 깃발을 꽂은 것은 프랑스였으나 영국이 깃발을 내릴 것을 강력히 요구한 것인데요. 세계의 패권을 양분해온 두 열강이 아프리카 한가운데서 전쟁이 일어날 위기에 놓였으나 결국 프랑스가 철수하게 됩니다. 프로이센 프랑스 전쟁의 패배 이후 독일에 소륙을 해야 한다는 반독 정서가 프랑스에 강하여 영국을 적으로 돌릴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굴욕적이지만 국가 이해를 위해 프랑스는 파쇼다에서 철군하게 됩니다. 대신 영국은 프랑스의 모로코 점령을 인정하고 프랑스는 영국의 이집트 점령을 인정해주게 됩니다. 결국 수단은 영국의 식민지가 되어 종단 정책을 완성하게 됩니다. 세 번째 분할 국가인 독일은 탄자니아, 나미비아, 카메룬, 토고를 식민지화했고 이탈리아는 소말리아와 리비아를 점령합니다. 포르투갈은 앙골라, 모잠비크를, 콩고는 벨기에의 손에 들어가 아프리카는 삼십 년 만에 라이베리아와 에티오피아를 제외하곤 유럽인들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만답니다. 그런데 라이베리아는 왜 제국주의 침략을 받지 않았을까요?
라이베리아는 천팔백사십칠 년에 세워진 아프리카의 첫 공화국인데요. 국명 라이베리아는 자유의 땅이란 뜻입니다. 수도 몬로비아는 건국의 공이 컸던 미국의 오 대 먼로 대통령의 이름을 딴 것이랍니다. 천팔백사십이 년 미국 식민협회의 도움으로 해방된 흑인 노예와 혼혈인들이 이주하여 세운 나라입니다. 한마디로 강대국 미국이 세워준 나라여서 못 건든 것이랍니다. 에티오피아는 천팔백구십육 년 이탈리아의 침략을 받아 아도와 전투에서 승리하여 아프리카에서 유일하게 유럽의 식민 지배를 물리친 저항 정신이 뛰어난 나라랍니다. 그러나 이탈리아의 이 차 침략에 패하였다가 영국의 도움을 받아 다시 나라를 되찾게 됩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 전쟁이 발발하자 황제 근위대 삼천오백십팔 명을 파병해준 나라라고 하니 왠지 친근한 나라로 생각이 드네요. 영국과 프랑스는 아프리카뿐만 아니라 특히 오스만 제국이 지배하고 있었던 발칸반도와 서남아시아를 탐했습니다. 중국과 인도로 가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곳이었고 어느 한 나라가 완전히 진출하지 않는 곳이어서 서로 군침을 삼켰습니다. 러시아는 부동항을 얻기 위해 흑해 지중해로 진출하고자 하여 오스만 제국과 충돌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열강들의 이곳 침략은 치열했습니다. 영국의 거대한 야망은 아프리카를 남북으로 연결함과 동시에 아프리카와 서남아시아, 인도에 이르는 거대한 삼각형 식민 라인 형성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이집트 카이로, 남아프리카의 케이프타운, 인도의 캘커타를 삼각형으로 연결하는 삼시 정책을 추진하는데요. 세 지역의 머리 글자를 따 삼시 정책으로 불렀습니다. 영국은 인도에 이르는 가장 빠르고 안전한 교통로를 확보하기 위하여 천팔백칠십오 년 수에즈 운하의 주식을 매수하여 이집트의 지배권을 강화했습니다.
독일은 아프리카에서 건질 것이 없자 천팔백팔십 년부터 중동 지방 진출을 모색하게 됩니다. 중동의 대표적인 도시 바그다드를 독일 수도 베를린과 오스만 제국의 수도 비잔티움을 연결하는 삼 비 정책을 추진하려 합니다. 머리 글자가 B로 시작되어 붙여진 이름입니다. 삼 비 정책은 유럽, 발칸반도, 중동을 잇는 철도를 부설하여 거대한 연결망으로 이 지역의 정치적, 경제적 이권을 확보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오스만과 바그다드 철도 부설 조약을 맺었는데요. 이는 팽창 정책을 추진하던 영국의 삼 씨 정책이나 러시아의 발칸반도 및 지중해로의 남하 정책, 그리고 프랑스의 이권과 대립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로코 사건은 모로코 영토 분할을 두고 천구백오 년과 천구백십일 년 두 번에 걸쳐 일어난 숙적 관계인 독일과 프랑스 사이의 분쟁으로 위기가 있었습니다. 독일이 모로코의 독립과 문호 개방을 요구하면서 프랑스와 대립하였으나 영국의 알선으로 모로코에서의 프랑스의 우위를 인정하는 대신 프랑스는 콩고의 일부를 독일에 할양하여 넘어가게 된 사건입니다. 벨기에도 아프리카 침략에 나서게 되는데요. 잔인한 식민 통치로 가장 유명합니다. 벨기에의 국왕 레오폴드 이 세는 국제 비난을 피하고자 학술 연구를 위장하여 서구식 계약에 무지한 추장들을 설득하여 콩고강 유역 개발권을 얻어 콩고를 자신의 사유지로 삼았습니다. 레오폴드 이 세의 콩고 사유지 선언을 계기로 천팔백팔십사 년 영국, 프랑스, 독일의 대표가 베를린 회의를 열어 아프리카 분할 원칙을 만듭니다. 실효성 있는 지배를 먼저 확보한 나라에게 아프리카의 지배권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열강의 아프리카 분할이 공식화되면서 식민지 획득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다고 합니다.
콩고 지배권을 인정받은 그는 천팔백팔십오 년 공식적으로 콩고 자유국가를 세우고 본격적인 식민지 개척을 시작했는데요. 정부의 관여가 아닌 개인 자격으로 콩고를 소유한 특별한 경우입니다. 벨기에의 면적의 칠십오 배에 이르는 거대한 사유지였습니다. 산업화 이후 대부분의 기계에 고무 부품이 들어가면서 고무의 수익성이 높아지자 고무 수액을 빨리 얻기 위하여 할당된 양을 채우지 못하면 채찍은 기본이고 가족들을 볼모뿐만 아니라 특히 신체를 잘랐는데요. 손목을 잘랐으며 협조하지 않는 마을은 몰살하였다고 합니다. 레오폴드 이 세의 강압 통치로 콩고인 손목이 수백만 개 사라졌다 하고 약 천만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를 풍자하고 있는 그림을 보면 콩고인 고무 수집자를 얽어 감은 표독한 뱀으로 풍자되어 있습니다. 그는 근대 유럽 제국주의자 중 가장 잔혹한 착취자로 역사에 이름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자국 벨기에에서는 이익이 되었기 때문에 그를 숭배하는 동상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열강들은 미개한 원주민들에게 유럽 문명을 전파한다는 명분 속에 자신의 야욕과 탐욕을 숨긴 채 마음껏 자원과 이윤을 챙겨갔습니다. 이들의 힘의 논리와 수탈은 아시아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안겨주었으며 수많은 나라들이 격렬한 민족운동으로 저항의 역사를 만들게 된답니다. 오늘은 제국주의 아프리카 영토 분할에 관한 공부를 해보았는데요. 알고 보면 재미있는 세계사 도움이 되었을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